여러분 지금 잘 되고 있지요? 잘 되고 있습니까? 예, 뭔가 얼굴에 확신이 없는 것 같아요. 예, 기도하면 됩니다. 예, 그래요. 아멘. 아, 오늘은 우리가 아, 맥추 감사 아, 주일로 우리가 함께 지금 단을 쌓고 있습니다. 여러분, 한 해의 절반을 지나면서 하나님의 도움의 손길이 없었더라면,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지 않았더라면 오늘 여기까지 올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셨어요. 보호해 주셨어요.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셨습니다. 무엇보다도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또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으로 또 변화시켜 주시고, 지금도 구속의 은혜 가운데 오늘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 얼마나 감사합니까? 여러분, 상반기를 이렇게 봐보세요. 고비 고비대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해주셨다는 거, 은혜를 베풀으셨다는 사실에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다시 한번 하나님께 모든 영광 큰 박수를 올려드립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손뼉치며 춤추며 노래하며 박수치며 하나님께 우리는 모든 것을 다 표현할 줄 알아야 돼요. 아멘. 예. 우리가 왜 맥추절을 지켜야 됩니까? 아, 오늘 사실은 좀 우리가 십육 장 전체를 좀 다 함께 에, 우리가 아, 나누면 좋은데 시간 관계상 그렇게 하지 못하고 십육 장 구 절로부터 십이 절 말씀만 우리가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맥추절을 지키나요? 왜 우리가 교회에서 여러 많은 절기들을 지키고 있습니까? 아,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명령 앞에서는 다른 토를 달 필요가 없어요. 그저 순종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를 한 번만 따라서 해주. 신앙생활은 믿고 순종하면 된다. 아멘이십니까? 아멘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복잡한 것이 없어요. 우리가 믿고 순종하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어떤 분들은요, 이해가 돼야 돼요. 자꾸만 설명이 많이 필요해요. 그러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 주시면요, 성령께서 우리들에게 깨달음도 주시고 또 하나님이 주시는 그 말씀 앞에 그저 믿고 순종하고 나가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왜 우리가 맥추절을 지켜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근데 결론적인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 절기를 이제 세 차례에 걸쳐, 일 년에 세 차례에 걸쳐서 꼭 지켜야 되는 삼 대 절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무엇입니까? 첫째로는 유월절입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종살이했던 그 시간이 있었어요. 하지만 이제 마지막 열 번째 재앙이 임하게 될 때, 장자들이 다 죽게 되었을 때, 문설주에 어린 양의 피를 바르게 되었을 때 그 저주가 Passover, 넘어가게 된다라고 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지켜줬었던 그것을 기억해라. 바로 유월절을 지키게 했던 거예요. 두 번째로는 맥추절이에요. 오늘 우리가 지키고 있는 이 맥추절. 이 맥추절은 다른 말로 칠칠절이라고도 해요. 또 오순절이라고도 해요.
여러분, 오순절에는 상당한 많은 일들이 있었죠. 구약 성경에 보면은 성령이 바람처럼 불같이 임했던 그 때가 있었어요. 그리고 교회의 태동이 바로 이 오순절서부터 시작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아주 오순절은 정말 성경의 역사 속에서 참 큰 일들이 많았어요. 또한 모세가 십계명을 받았을 때가 바로 이 오순절이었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자, 세 번째 절기가 무슨 절입니까? 수장절이라고 해요. 이것은 다른 말로 추수감사절, 우리가 또 하반기 또 추수감사절 지키죠. 수장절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먼저 이 맥추절이라고 하는 것은 여름 곡식을 거두어 먹게 된 것을 감사하면서 함께 기뻐하는 소위 말하는 여름 축제가 바로 이 맥추감사절이에요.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서 교회에 있어서 축제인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네, 이 기쁨과 감사의 축제 주일이 바로 오늘 맥추절이에요. 하나님 감사해요. 이천이십오 년도 이 상반기를 이렇게 은혜로 오늘 우리를 지켜주시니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오늘 우리는 기쁨의 축제를 우리가 함께 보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유월절이 지난 오십 일째 지키는 절기가 무엇인가 하니 바로 이것이 오순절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유월절 다음 날부터 시작해서 칠 일씩 칠 주간이 지난 이후에 지키는 절기라고 해서 이것은 또 다른 말로 하면 칠칠절이에요. 그래서 맥추절, 칠칠절, 오순절 이것은 다 같은 절기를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잊지 말아야 될 거 하나가 있어요. 그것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지키라고 한 모든 절기가 그러한 것처럼 바로 이 맥추절은 뭐 단순하게 여름 곡식을 거두어 먹게 된 것을 감사한 것만이 아니라고 하는 거예요. 왜 맥추절을 지키게 한 것입니까? 하나님은 이 절기를 통하여 우리의 보호자이심을 믿게 하기 위함이었던 거예요. 여러분, 나를 보호하고 있는 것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우리의 물질입니까? 아니에요. 이러한 것들로 나를 지킬 수 없어요. 진정한 나를 지키는 것, 우리 가족을 지키는 것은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기억하라고 이 절기를 지키라는 거예요. 본래는 우리는 다 빈손으로 온 사람들이에요. 또 죄인임이에요. 우리가 과거에 마귀의 종노릇하고 우리는 이제 죽어서는 지옥에 들어갈 그런 인생이었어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셔서 그 십자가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이 바뀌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우리를 위해서 주시는 그 하나님의 구속의 은혜, 이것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희생이 있는 제사나 누룩 없는 제물, 최상의 것을 바치게 함으로 이제는 하나님께 바른 예배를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 절기를 지킬 때마다 그 절기가 가지고 있는 그 의미를 우리가 잘 기억하면서 우리가 단을 쌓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구약 시대에는 모세가 맥추절에 십계명을 받았어요. 또 신약 시대에는 뭐 오순절에 성령이 오시어서 교회가 탄생하는 날이 바로 이 오순절, 아주 중요한 날인 거예요. 따라서 우리는 이 맥추 감사절을 그냥 뭐 연례 행사 중에 하나로 지키는 것이 아니라 피상적으로 지켜서는 안 되고 바로 이 맥추 감사절의 이 영적인 교훈을 우리가 잘 알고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맥추 감사절, 나를 죄에서 구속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 이제는 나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 그리고 이 상반기 동안에도 에벤에셀의 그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셨다라는 그 감동과 기쁨으로 하나님을 예배하면서 오늘도 이 맥추 감사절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 이것은 바로 은혜를 기억하는 데 있어서 시작되는 거예요. 그런데 감사할 줄 모르는 사람들은요, 소위 말하는 기억이 없어요. 망각해버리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무엇보다도 오늘 우리가 함께 이, 이 맥추절을 지키라고 했는데 이 신명기 십육 장에는 맥추절에 대한 네 가지를 행하라는 거예요. 뭘 행하라고 했습니까? 하나는 맥추절을 지키는 데 있어서 공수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빈손으로 하나님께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복 주시는 대로 헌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또 하나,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또한 마지막으로 애굽의 종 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여러분, 신명기에 주제가 있다면 이것은 뭐냐면 바로 어, 리멤버, 기억하라는 거예요. 이것이 신명기의 주제 동사가 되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 잊어먹느냐는 거예요. 이것을 자꾸만 생각하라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했는지, 그리고 너희들이 광야에서 어, 너희들이 애굽 땅에 있었을 때 내가 어떻게 해방시켜 주었는지 기억하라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무려 성경의 신명기만 보더라도 열일곱 구절에 계속 기억하라는 말이 나오는 거예요. 기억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절기를 지키면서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몇 가지의 동사를 우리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여러분, 저를 한 번만 따라해 주십시오. 감사는, 감사는 은혜를 기억하는 데서 시작된다. 여러분 믿으시면 아멘 하십시오. 아멘. 여러분, 이 지킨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의식한다, 경축한다, 거행한다, 찬양한다, 이러한 뜻이 있어요. 그래서 이 지키라고 하는 것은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찬양하는 거예요. 오늘 할렐루야 찬양대원들이 주님의 선하심과 주님의 인자하심을 감사하며 찬양했던 것처럼 지킨다, 찬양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렇게 맥추 감사절을 의식을 가지고 어떠한 그, 어, 경축하면서 의식을 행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는 맥추 감사절로의 귀한 단을 쌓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십 절 말씀에 어떠한 말씀이 있습니까? 십 절 말씀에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뭐를 지키라? 칠칠절을 지키되. 십삼 절입니다. 십삼 절 한번 우리 함께 볼까요? 시작. 이레 동안 초막절을 지킬 것이요. 지키라는 거예요. 십사 절입니다. 절기를 지킬 때, 여기까지. 또 십오 절입니다. 시작. 여호와 앞에서 절기를 지키고, 무슨 말씀이 있습니까? 지키라는 거예요. 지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킨다는 말이 무슨 말씀이라고 했어요? 찬양하라는 거예요. 기리라는 거예요. 우리가 어떤 의식을 가지고 이날을 경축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서 우리가 지금도 맥추절을 지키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맥추 감사절을 맞이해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일이 있다면 이것은 바로 지키는 거예요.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순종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이 있어요. 신앙생활은 말씀 앞에, 명령 앞에 듣고 믿고 순종하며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신명기 팔 장 일 절에도 보면 내가 오늘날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열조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얻으리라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잘 지킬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기서 보니까 하나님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반드시 거기에 상응하는 복이 임한다라는 거예요. 어떤 축복입니까? 번성하게 된다는 거예요. 약속의 땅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은 구약시대 가나안 땅을 향해서 달려갔었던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는 말씀이 아니라 오늘을 살아가고 있는 오늘 우리들에게도 적용되는 말씀인 줄 여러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는 것은 몇천 년 전에 쓰여진 이 말씀이지만 언제나 이 말씀은 현재 진행형이 돼야 돼요. 이것은 항상 미래형으로 우리가 또 바꾸어서 앞으로도 또 바라보고 그 말씀의 비전을 따라 살아가야 되는 거예요. 하지만 오늘 우리의 삶을 보면요, 우리의 문제로 말미암아 자꾸만 하나님의 말씀과 우리의 삶의 현실이 때로는 뭔가 차이가 있을 때가 있어요. 그 말씀은 과거 몇 년 전에, 몇천 년 전에 그 선지자 시대에 있었던 말씀으로만 생각해요. 아니에요. 우리의 문제로 오늘 내게 주시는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그 믿음이 있기를 바랍니다. 사람이 살면서 원망과 불평이 왜 없겠습니까?
왜 시비와 다툼이 없겠습니까? 하지만 오늘은 이러한 것들을 다 뒤로 하시고 오늘 상반기 동안 내게 허락하신 그 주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고 축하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을 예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먼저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지킨다는 거예요. 두 번째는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 십 절의 말씀 한번 다시 한번 볼까요? 십 절 시작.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복을 주신 대로 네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드리고. 십육 절 말씀 한번 봐보세요. 십육 절 말씀에도 너희 가운데 모든 남자는 일 년에 세 번 곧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여호와를 뵈옵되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고. 여러분, 빈손으로 여호와를 뵈옵지 말라는 것은 빈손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라는 거예요. 십칠 절 말씀입니다. 각 사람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주신 복을 따라 그 힘대로 드릴지어다. 드릴지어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이 절기는 하나님께 드리는 날이에요. 드리는 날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을 드릴 때도 헌물을 드리는 원리는 몇 가지가 있어요. 하나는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마다 다 어려울 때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찾아가서 간구하고 기도해요. 또 사람에게 찾아가서 도움을 구해요. 그런데 참 이상해요. 복과 도움을 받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의 은혜도 잊어버려요. 또 사람들의 도움도 잊어버리는 거예요. 배은망덕이라고 하죠. 때문에 지금 모세는 신명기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강조하고 또 강조하는 거예요. 뭐 하라는 거예요? 이제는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것을 기억하면서 이제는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뭘 드리는 거예요? 우리의 물질을 드리는 거 아니겠어요? 그런데 물질이 있는 곳에 뭐가 있다고 했어요? 내 마음이 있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이 드리는 그 물질이 뭐가 필요하시겠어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헌금의 액수를 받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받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신명기 육 장 십 절로 십이 절 말씀에 보면 지금 우리가 함께 있지만 십이 절 마지막 절에 여호와를 잊지 말라는 거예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때문에 우리가 일 년에 몇 차례씩 지키는 이 절기들, 여호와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에 의식적으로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우리의 마음의 감사의 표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온다는 것. 인간이 빠지기 쉬운 배은망덕에 대한 그 치료책은 뭐냐? 다른 거 아니에요. 잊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이 날을 의식적으로 하나님께서 하나님 앞에 빈손으로 오지 말라는 거예요. 마음의 표현을 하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릴 때는 내게 주신 복을 기억하고 드리라는 거예요. 무작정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먼저 오늘 우리들에게 지키라, 드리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특별히 예물을 드릴 때 여러분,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요, 자신의 힘을 헤아려서 드리는 거예요. 십 절 말씀에 보았더니 어떤 말씀이 있어요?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헤아린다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이 요데카라는 것은 무슨 뜻인고 하니 비율에 맞게 드린다는 의미가 있어요. 비율에 맞게 드린다. 여러분, 이 민수기 이십팔 장 이십육 절과 이십칠 절에 보면 이러한 말씀이 있어요. 칠칠절 처음 익은 열매 드리는 날에 너희가 여호와께 새 소제를 드릴 때에도 성회로 모일 것이요 아무 노동도 하지 말 것이며 수송아지 둘과 숫양 하나와 일 년 된 숫양 일곱으로 여호와께 향기로운 번제를 드릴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칠칠절에 드려야 될 예물이 참 다양하죠. 딱 하나로 통일시키지 않죠. 이유가 무엇입니까? 수송아지 둘, 수양 하나, 일 년 된 수양 일곱, 아니 수양 하나 했는데 또 일 년 된 수양 일곱, 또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여서 만든 그 태워드리는 소제, 이렇게 다양하잖아요. 잘 사는 사람에게는 송아지를, 그보다 못한 사람은 양을, 가난한 사람에게는 비둘기를, 더 극빈한 사람은 밀가루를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극빈한 자에게 송아지를 가져오라고 하지 않으셨어요. 또한 부자가 밀가루를 가져왔다고 해서 아 잘했다라고 칭찬하지 않으셨어요. 아무도 공수로 하나님 앞에 나오지 말되 자기가 하나님께 받은 그 복의 비율대로 자신의 그 형편에 따라서 드릴 수 있는 힘에 따라서 드리라고 하는 것이 바로 성경이 우리들에게 예물 드림의 그 어, 어, 원칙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시대에 와서는요, 누가복음 십이 장 사십팔 절에 예수님께서도 말씀하셨어요. 어떠한 말씀을 하셨습니까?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찾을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그랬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잘 기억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신의 힘을 헤아려 드리는 것. 또한 세 번째로는 자원하는 마음으로 예물을 드리라는 거예요. 여러분, 헌금, 헌금은 강요받아서 드리는 거 아니죠. 자발적으로 원해서 드리는 것이어야 돼요. 고린도후서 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우리가 이 말씀을 마음에 새겨야 돼요. 어떤 말씀입니까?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하거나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물 드린 이유가 뭐예요?
받은 은혜가 너무나 감사해서 내 마음을 하나님 앞에 감사하다고 표현하고 싶어서 예물 드리는 것 아니겠어요? 여기에는 인색함이 있어서는 없어요. 억지로가 아니에요. 강요함이 아니에요. 우리 모두가 다 자원하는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즐겨내는 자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후서 팔 장 일 절로 삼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마게도냐에 칭찬, 아, 바울은 마게도냐를 칭찬했어요. 이 마게도냐 교회를. 무슨 일입니까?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게 하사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저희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저희로 풍성한 연보를, 연보를 넘치도록 하게 하였느니라. 내가 증거하노니 저희가 힘대로 할 뿐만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드렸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마게도냐 교회는 바로 이러한 교회였어요. 하나님께 받은 복을 먼저 기억했어요. 그리고 그 비율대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들이 얼마나 많은 시련 가운데 있었습니까? 또 하지만 그 환난의 많은 시련 가운데서도 저희는 넘치는 기쁨과 극한 가난이 오히려 풍성한 연보를 하나님 앞에 드리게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러면 지키라, 드리라. 한 가지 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세 번째 동사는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십일 절 말씀 우리가 함께 봅니다. 시작. 너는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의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아멘. 무슨 말씀이에요? 이것은 이제 함께 즐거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감사라고 하는 것은 나눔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거예요. 저를 한 번만 따라서 해주십시오. 감사는, 감사는 나눔을 통해서 완성된다. 여기 보니까요, 하나님은요, 이 감사의 자리를 나만의 기쁨으로 국한시키지 않으세요. 감사에는 반드시 함께함이 있다는 거예요. 나눔이 있다는 거예요. 누구와? 오늘 성경은 소개하고 있어요. 레위인, 당시 어떤 그 성전을 해서 봉사했던 자들, 또 객과 고아와 과부, 당시 사회에서 어떤 가장 연약한 자들, 이러한 자들과 함께 나눔을, 나눔을 가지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린 예물은 함께 나누고 공동체가 함께 즐거운 방식으로 완성돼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예배가 온전한 예배되기 위해서는 선교지향적인 그 예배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만 예배에서 은혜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예배의 감동, 이 예배의 은혜가 이제는 우리 성전을 이제 차고 넘쳐서 이제는 이 지역과 이 도시 가운데 온 열방을 향하여 이 풍성한 은혜가 전달돼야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선교지향적인 교회의 모습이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림도 마찬가지예요. 이 예물 드림에 있어서 우리가 이것은 어떻게 사용돼야 되느냐, 오늘 본문에 나와 있더니 다양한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이 감사를 통해서 다양한 나눔을 통해서 완성된다는 거예요. 레위인, 객, 고아, 과부, 가정시대의 연약한 자들과 함께 나누라는 거예요. 나눔 없는 형식적인 감사에 머물지 말고 진정한 감사, 바로 나눔을 통해서 이 감사가 완성돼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즐거워하라. 이것은 전인격적으로 기뻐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맥추 감사절이 우리 모두에게는 즐거움의 절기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기뻐하는 귀한 절기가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런데 핵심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정하신 곳에, 또 중앙성소, 성막이 있는 곳이에요. 다시 말하면 뒷날 이곳은 어떠한 성전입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있는 곳이에요. 이 말씀은 그곳까지 가는 그 수고를 기꺼이 마다하지 말라는 거예요. 수고를 마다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과거에 이 농경사회에서 보면, 고대사회 보면은 또 오늘 우리 살아가는 우리들도 마찬가지. 야, 직장에서 열심히 일했어요. 우리가 월급을 받았어요. 또 내가 사업을 하다가 또 수익이 일어나서 우리가 물질을 얻게 됐어요. 그런데 보리를 추수하고 곡식을 추수한 후에 그 곡식들 앞에서 즐거워해야 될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할 줄 아는 성도가 돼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건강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달란트를 주었기 때문에 내가 지금도 직장 생활할 수 있고 내가 지금도 이렇게 사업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농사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비를 내려주셨어요. 햇빛을 내려주셨어요. 또 그 일을 할 수 있는 노동, 할 수 있는 좋은 여건들을 허락해 주셨어요. 결국은 우리가 보리를 추수하고 곡식 앞에서 우리가 기뻐할 것이 아니라 바로 여호와 하나님 앞에서 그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며 즐거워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생활은 감사로 말미암은 축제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 얼굴 보니까요, 참 환해요. 해같이 빛나요. 왜요? 기쁨과 감사가 충만하니까.
하나님은 주신 풍성함을 즐거워하는 그 인생에게 더 넘치는 그러한 복으로 함께해 주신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한 가지 더 생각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에 네 번째 동사는요, 기억하라고 하는 거예요. 지키라, 드리라, 즐거워하라. 그 다음 뭐 하라고요? 기억하라. 이 자카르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 말은 상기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일 년 중에서 육이오 전쟁이 있었던 그 날을 우리 모든 어, 우리 이 나라 이민족은 기억하고 있어요. 상기하고 있어요. 특별히 또 팔일오 어, 민족 해방날은 잊어먹어서는 안 될 날들이죠. 이 육이오 한국전쟁과 또 팔일오의 그 진정한 해방을 우리가 이날만큼 잊지 않고 기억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날에 그 아픔이 있었어요. 동족상잔의 비극이 있었어요. 일제 치하의 수모, 수모를 겪으면서 식민지의 그 아픔이 있었어요. 수치가 있었어요. 그런데 이 모든 것부터 우리가 자유를 얻었다라고 하는 것. 얼마나 우리가 이 날이 소중합니까? 그래서 한국전쟁의 그 아픈 날 육이오를 잊지 말자, 상기하자. 우리 민족의 그 진정한 해방 팔일오를 기억하자, 기억하자. 리멤버, 기억하라, 기억하라. 왜 성경은 우리들에게 자꾸만 기억하라고 상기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까? 여러분, 감사는 기억할 때 나온다는 거예요. 너는 애굽에서 종되었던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이 규례를 지켜 행할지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지난날 배고팠을 때 있었잖아요. 지난날 내가 병들었을 때 있었잖아요. 지난날 내가 못 입었을 때가 있었잖아요. 지난날 말할 수 없는 그 힘들었을 그때가 있었잖아요. 이 모든 것들을 다 기억해내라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없이 오늘 내가 여기 서 있을 수 없다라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 알자는 거예요. 애굽에서 종되었던 그 백성들이 해방되었어요. 이것이 신약적인 의미로는 우리가 마귀로부터, 또 멸망으로부터, 지옥으로부터, 죄로부터 해방되고 죄 사함 받아서 이제 우리 모두가 다 천국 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라는 것. 여러분, 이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구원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여러분, 시편에 나와 있는 그 시인들은요, 내게 이 구원의 구속의 그 은혜가 메말라가는 것을 용서해달라고, 다시금 이 구원의 그 은혜를 기억해달라고 시인이 고백하는 걸 볼 수 있잖아요. 오늘 이 놀라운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나의 신분이 바뀌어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세요. 지난날 정말로 고난의 그 시절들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었더라면, 하나님의 그 인도하심이 없었더라면 내게 이러한 일이 없었다라고 생각하며 기억하는 것, 이것이 바로 외양간에 소가 없고 논밭에 식물이 없고 또 무화과나무에 속출이 없을지라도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구원받았다라고 하는 것, 이거로 인하여서 여호와 하나님으로 인하여 기뻐할 수 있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감사할 수 있는 그 진정한 감사가 오늘 우리 가운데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맥주 감사주일은요, 다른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베푸신 은혜를 기억해야 되는 그러한 귀한 날입니다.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시고 감사할 수 있는 축제의 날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지키라, 드리라, 즐거워해라, 기억해라. 이것이 하나님의 명령입니다. 이천이십오 년도 상반기도 축복해 주신 그 주님을 인하여 감사하시고, 또 후반 이제 하반기도 하나님께서 어떻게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건가 더 기대하시고 더 많은 감사가 우리 가운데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